서울의 한 평범한 아파트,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한 부부의 마음은 조용히 어긋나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점점 말수가 줄어들고 아내는 홀로 남겨진 시간에 익숙해져 가죠. 아무도 몰랐습니다. 식탁 위에 놓인 차가운 도시락 하나가 두 사람의 관계에 숨겨진 균열을 드러내게 될 줄은요. 과연 이 부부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여러분께 그 조용하지만 깊은 그리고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더 많은 이야기와 재미있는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 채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새벽 6시 반 알람이 울리기 전에 이미 눈을 뜬 소연은 옆자리를 바라봤습니다. 하진우는 여전히 깊은 잠에 빠져 있었어요. 어젯밤에도 늦게 들어왔으니까요. 술 냄새와 함께 말이죠. 여보, 일어나야 해. 소연이 진우의 어깨를 살살 흔들자 진우는 인상을 찌푸리며 몸을 뒤척였습니다. 24평 아파트의 침실은 아직 어둠에 쌓여 있었어요. 블라인드 사이로 새어들어오는 미약한 빛만이 공간을 희미하게 밝히고 있었죠. 조금만 더. 여보, 벌써 늦었어. 샤워하고 아침 먹어야지. 소연은 일어나서 커튼을 걷었어요. 2월의 차가운 햇살이 방 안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7층에 위치한 이 아파트에서 내려다 보이는 풍경은 언제나 똑같았어요. 출근길 사람들이 분주히 움직이고 아이들은 학교로 향하고 있었죠. 진우는 마지못해 일어나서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소연은 부엌으로 가서 아침 준비를 시작했어요. 계란 후라이와 김치찌개, 그리고 진우가 좋아하는 김을 상에 올렸죠. 결혼한 지 12년이 되도록 매일 아침이 이런 식이었습니다. 커피 진하게 타줄까? 응, 고마워. 진우는 넥타이를 매며 대답했어요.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피로가 묻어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 회사 일이 많아졌다고 했지만 소연은 뭔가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었어요. 어제 몇 시에 들어왔어? 글쎄. 11시쯤? 소연은 시계를 바라봤습니다. 어젯밤 진우를 기다리다가 잠들었는데 그때가 이미 12시가 넘었었거든요. 하지만 굳이 따지고 싶지는 않았어요. 아침부터 싸우기 싫었으니까요. 오늘도 늦어질 것 같아? 아마도. 프로젝트 마감이 다음 주라서. 진우는 후다닥 아침을 먹고 가방을 챙겼습니다. 소연이 도시락을 건네려 했지만 진우는 손을 저었어요. 오늘은 괜찮아. 회사에서 먹을게. 그래도 늦겠다. 다녀올게. 진우는 볼에 가벼운 키스를 하고 현관문을 나섰습니다. 소연은 홀로 남은 식탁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어요. 진우가 가져가지 않은 도시락과 식어가는 커피, 그리고 혼자 남은 자신의 모습이 왠지 쓸쓸해 보였습니다.
소연은 초등학교 교사였어요. 20년 가까이 아이들을 가르치며 살아왔죠. 매일 아침 7시 반에 출근해서 오후 5시에 퇴근하는 규칙적인 생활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우의 일정은 점점 불규칙해지고 있었어요. 오후 6시 소연은 집에 돌아와서 저녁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진우가 좋아하는 갈비찜을 만들기로 했어요. 마트에서 산 갈비를 손질하면서 소연은 진우와 처음 만났던 때를 떠올렸습니다. 대학교 동아리에서 만났을 때 진우는 항상 밝고 유쾌한 사람이었거든요. 8시가 되어도 진우는 오지 않았어요. 소연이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9시, 10시. 시간은 계속 흘러갔죠. 여보세요? 마침내 진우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배경에서 들리는 소음으로 봐서는 어디선가 술을 마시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어디야? 저녁 준비해뒀는데. 아, 미안. 갑자기 회식이 생겼어. 먼저 먹어. 언제 들어와? 음. 조금 늦을 것 같아. 먼저 자. 전화가 끊어졌어요. 소연은 핸드폰을 내려놓고 혼자 남은 갈비찜을 바라봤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는 음식들이 갑자기 차갑게 느껴졌어요. 11시가 넘어서야 진우가 집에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와 함께 술 냄새가 집 안으로 퍼져나왔어요. 소연은 거실 소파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직 안 잤어? 진우의 목소리는 흐릿했어요. 분명히 많이 마신 것 같았습니다. 갈비찜 해놨어. 데워서 먹을래? 아니야, 배불러. 그냥 잘게. 진우는 비틀거리며 침실로 향했습니다. 소연은 부엌에서 차갑게 식은 음식들을 바라보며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언제부터였을까요? 진우가 이렇게 자주 늦게 들어오기 시작한 게 말이에요. 그날 밤 소연은 잠들지 못했습니다. 옆에서 코를 고는 진우를 바라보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사이에 뭔가 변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지만 그 답은 쉽게 찾을 수 없었습니다. 새벽이 되어서야 소연은 잠깐 눈을 붙일 수 있었어요. 그리고 다시 6시 반 알람이 울렸을 때 어제와 똑같은 아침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뭔가는 분명히 달라지고 있었어요. 소연 자신도 모르게 말이죠. 주말이 되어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토요일 오전 10시 소연은 진우가 아직도 잠들어 있는 것을 보며 혼자 아침을 먹었어요. 평소라면 함께 늦잠을 자거나 브런치를 만들어 먹곤 했는데 요즘은 그런 여유로운 시간도 사라져버렸죠. 여보, 일어나. 소연이 침실로 들어가서 커튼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진우는 베개를 머리 위로 올리며 투덜거렸어요. 토요일인데 왜 이렇게 일찍 깨워? 벌써 10시야. 아침 준비해야지. 아침은 나중에 먹으면 되잖아. 진우의 목소리에는 짜증이 묻어 있었습니다.
소연은 마음이 상했지만 내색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대신 부엌으로 가서 혼자 설거지를 시작했죠. 11시가 되어서야 진우가 거실로 나왔습니다. 머리는 산발이고 얼굴은 부어 있었어요. 소파에 털썩 앉더니 리모컨을 집어들었습니다. 커피 좀 타줄래? 응. 소연은 커피를 타면서 진우를 바라봤어요. 언제부터였을까요? 진우가 집에서도 이렇게 무기력해 보이기 시작한 게 말이죠. 예전에는 주말이면 함께 영화도 보고 산책도 하고 맛있는 음식점도 찾아다녔는데. 여보, 오늘 날씨 좋던데 어디 나갈까? 소연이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진우는 텔레비전을 보며 대답했어요. 피곤해. 집에서 쉬자. 그래도 조금만. 소연아, 나 정말 피곤하다고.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는데 집에서까지 이러지 마. 진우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졌어요. 소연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혼자 베란다로 나가서 빨래를 널기 시작했죠. 오후 3시쯤 진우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회사 동료인 것 같았어요. 진우는 전화를 받더니 갑자기 활기차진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 정말? 좋지, 좋아. 소연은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면서 귀를 기울였어요. 어디서 만날까? 아, 거기 좋지. 몇 시에? 알겠어, 지금 나갈게. 전화를 끄는 진우가 침실로 향했습니다. 옷을 갈아입는 소리가 들렸어요. 어디가? 소연이 물어보자 진우는 넥타이를 매며 대답했습니다. 회사 사람들이랑 만나기로 했어. 토요일에도? 가끔은 이런 자리도 필요해. 인간관계도 중요하고. 진우는 서둘러 준비를 마치고 현관으로 향했어요. 소연은 뒤따라가며 말했습니다. 언제 들어와? 모르겠어. 늦을 수도 있으니까 먼저 자. 현관문이 닫혔어요. 소연은 혼자 남은 집 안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진우는 집에서는 피곤하다며 꼼짝도 하지 않으면서 친구들과는 기꺼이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 거죠. 저녁 8시 소연은 혼자 간단한 저녁을 먹었어요. 텔레비전에서는 주말 예능 프로그램이 나오고 있었지만 전혀 재미있지 않았습니다. 옆자리가 비어 있으니까 모든 게 무의미해 보였어요. 10시가 넘어서 진우에게서 카톡이 왔습니다. 늦을 것 같아. 먼저 자. 짧은 메시지였어요. 소연은 핸드폰을 내려놓고 침실로 향했습니다. 혼자 잠자리에 누워있으니 20평형대 아파트가 갑자기 너무 넓게 느껴졌어요. 새벽 2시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진우가 돌아온 거죠. 발걸음 소리가 평소보다 무거웠어요. 분명히 많이 마신 것 같았습니다. 화장실에서 물 흐르는 소리가 나더니 진우가 침실로 들어왔어요. 소연은 잠든 척했지만 진우에게서 나는 술 냄새와 담배 냄새가 너무 강했습니다.
일요일 아침 소연은 7시에 일어났어요. 진우는 여전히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소연은 혼자 아침을 먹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정말 부부의 모습일까? 12시가 되어서야 진우가 일어났습니다. 얼굴이 많이 부어 있었어요. 머리 아파 죽겠다. 진우는 화장실로 가서 찬물로 세수를 했습니다. 소연은 해장국을 끓여주었지만 진우는 몇 숟가락 먹고는 그만두었어요. 입맛이 없어. 그래도 조금 더 먹어야지. 괜찮다고. 진우는 다시 소파에 누워서 텔레비전을 켰습니다. 소연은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면서 마음이 답답했어요. 언제부터 우리가 이렇게 됐을까 하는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오후 3시쯤 소연은 참지 못하고 입을 열었어요. 여보, 우리 얘기 좀 하자. 무슨 얘기? 진우는 텔레비전을 보면서 대답했습니다. 요즘 너무 자주 늦게 들어오는 것 같아서. 회사 일 때문이라고 했잖아. 그래도 너무 자주. 소연아. 진우가 리모컨을 내려놓고 소연을 바라봤어요. 그의 표정에는 짜증이 역력했습니다. 나도 힘들어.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아서 집에 오는데 집에서까지 이런 소리 들으면 어떡해? 나는 그냥 걱정돼서. 걱정은 고맙지만 좀 이해해줘. 내가 놀러 다니는 것도 아니고 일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잖아. 소연은 더 이상 말할 수 없었어요. 진우의 말이 틀린 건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이 계속 불편했습니다. 저녁 6시 진우가 또 나가려고 준비를 시작했어요. 또 어디가? 회사 선배가 불러서 중요한 얘기가 있다고. 일요일 저녁에도? 선배가 부르는데 어떡해. 진우는 재킷을 입으며 말했습니다. 소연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말해봐야 소용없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언제 들어와? 일찍 들어오려고 노력할게. 하지만 그날 밤에도 진우는 새벽에 들어왔습니다. 소연은 침대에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아니면 정말 뭔가 문제가 있는 걸까? 답은 쉽게 찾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어요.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안 된다는 것 말이죠. 소연은 그날 밤 잠들기 전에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참고만 있을 수는 없다고 말이에요. 월요일 아침 소연은 학교에서 체육대회 준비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매년 5월에 열리는 체육대회는 아이들과 학부모들이 함께하는 큰 행사였어요. 소연은 3학년 담임으로서 준비할 일이 많았습니다. 소연 선생님, 올해도 남편분이 도와주시나요?
동료 교사인 은정이 물어봤어요. 작년에 진우가 와서 아이들 운동회 준비를 도와준 일이 있었거든요. 글쎄요. 아마 바쁠 것 같아요. 소연은 애매하게 대답했습니다. 진우에게 아직 체육대회 얘기를 하지 못했어요. 요즘 집에서 대화할 시간 자체가 없었으니까요. 점심시간에 소연은 진우에게 카톡을 보냈습니다. 여보, 다음 주 토요일에 학교 체육대회 있어. 시간 되면 와줄 수 있어? 한 시간이 지나도 답장이 오지 않았어요. 소연은 수업 준비를 하면서 계속 핸드폰을 확인했지만 진우의 답장은 없었습니다. 오후 5시에 퇴근한 소연은 집으로 향했어요. 평소보다 일찍 들어온 진우가 거실 소파에 앉아 맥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일찍 왔네? 응, 오늘은 일찍 끝났어. 진우는 텔레비전을 보면서 대답했어요. 소연은 부엌으로 가서 저녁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카톡 봤어? 어? 아, 체육대회. 응. 올 수 있어? 진우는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저었어요. 토요일에 중요한 미팅 있어. 못 갈 것 같아. 토요일에도 회사에 나가야 해? 응, 어쩔 수 없어. 소연은 실망했지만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은 서운했어요. 작년에는 그렇게 기꺼이 와주었는데. 그날 저녁 진우는 또 나가려고 했습니다. 어디가? 동기들이랑 만나기로 했어. 오늘도? 가끔 보는 거야. 금방 들어올게. 하지만 진우는 그날 밤에도 새벽에 들어왔어요. 소연은 잠들지 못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도 마찬가지였어요. 진우는 매일 늦게 들어왔고 집에서는 피곤하다며 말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소연은 점점 외로워졌어요. 토요일 체육대회 당일 소연은 7시에 학교로 출근했습니다. 아이들과 학부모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다른 선생님들의 남편들도 와서 도와주고 있었지만 진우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소연 선생님, 남편분은 안 오세요? 선생님 중 한 분이 물어봤어요. 회사 일이 있어서 못 온다고 했어요. 소연은 웃으며 대답했지만 마음은 쓸쓸했습니다. 체육대회는 순조롭게 진행되었어요. 아이들은 열심히 달리고 학부모들은 응원하며 즐거워했습니다. 소연도 아이들과 함께 뛰어다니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하지만 가끔씩 다른 가족들을 보면 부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오후 3시쯤 체육대회가 끝나고 뒷정리가 끝나고 있을 때였어요. 소연이 핸드폰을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진우가 회사 동료들과 함께 술집에서 찍은 사진이 SNS에 떠 있는 것이었습니다. 시간을 보니 오후 2시 체육대회가 한창 진행되고 있을 때였습니다. 사진 속 진우는 웃고 있었어요. 여자 동료들과 함께 건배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옆에는 토요일 오후에 여유로운 시간이라는 글이 함께 올라와 있었어요. 소연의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진우는 중요한 미팅이 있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술을 마시고 있었던 거죠. 그것도 소연이 혼자 체육대회를 치르고 있는 동안에 말이에요. 소연 선생님 괜찮으세요? 얼굴이 안 좋아 보이는데. 동료 선생님이 걱정스럽게 물어봤어요. 아, 네. 괜찮아요. 조금 피곤해서. 소연은 애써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분노와 실망감이 치밀어 올랐어요. 집에 돌아온 소연은 혼자 저녁을 먹었습니다. 진우는 아직 들어오지 않았어요. 소연은 핸드폰으로 그 사진을 다시 봤습니다. 진우의 웃는 얼굴이 너무 행복해 보였어요. 자신과 함께 있을 때보다 훨씬 더 밝아 보였습니다. 8시쯤 진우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여보, 체육대회 어땠어? 소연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소연아? 여보세요? 미팅 잘 끝났어? 소연의 목소리는 차가웠어요. 어? 응. 잘 끝났어. 정말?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소연은 핸드폰 화면의 사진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중요한 미팅이 술집에서 열리는 줄 몰랐네. 전화기 너머로 진우가 당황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게 어떻게 알았어? SNS에 사진 올라왔어. 토요일 오후에 여유로운 시간이라면서. 소연아, 그건 거짓말했구나. 소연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설명할게. 설명은 집에 와서 해. 소연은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소파에 앉아서 눈물을 흘렸어요. 진우가 거짓말을 했다는 사실보다도 자신보다 다른 사람들과 있는 시간을 더 즐거워한다는 게 더 상처였습니다. 10시쯤 진우가 집에 돌아왔어요. 평소보다는 일찍이었지만 여전히 술 냄새가 났습니다. 소연아, 정말 미안해. 진우는 현관에서부터 사과했어요. 왜 거짓말했어? 소연은 거실 소파에 앉아서 진우를 바라봤습니다. 거짓말 하려던 건 아니야. 그냥 회사 사람들이 갑자기 만나자고 해서. 그럼 나한테 말했어야지. 왜 미팅이 있다고 거짓말했어? 당신이 서운해할까 봐. 서운한 게 아니라 배신감이 드는 거야. 소연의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나는 혼자서 체육대회 준비하고 혼자서 아이들 돌보고 혼자서 뒷정리까지 다 했어. 그런데 당신은 술집에서 웃고 떠들고 있었잖아. 정말 미안해. 다음부터는 꼭. 다음은 없어. 소연은 일어서서 침실로 향했습니다. 소연아, 정말 미안하다고. 하지만 소연은 대답하지 않았어요. 침실 문을 닫고 혼자 울었습니다.
결혼한 지 12년 만에 처음으로 느끼는 감정이었어요. 진우가 자신에게서 점점 멀어져 가고 있다는 두려움 말이죠. 그날 밤 소연은 잠들지 못했습니다. 옆에서 자고 있는 진우를 바라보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사이에 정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하지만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일요일 아침 소연은 일찍 일어나서 혼자 커피를 마셨습니다. 진우는 아직 잠들어 있었어요. 어젯밤의 일이 꿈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10시가 되어서야 진우가 일어났어요. 평소보다 조심스럽게 거실로 나와서 소연의 눈치를 살폈습니다. 소연아, 아침 먹을래? 소연은 차가운 목소리로 물어봤어요. 진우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소연이 간단하게 계란 후라이와 토스트를 준비했어요. 두 사람은 말없이 아침을 먹었습니다. 평소에는 텔레비전 소리라도 들렸는데 오늘은 정적만이 흘러갔어요. 소연아, 어제 일은 정말. 됐어. 소연이 진우의 말을 막았습니다. 사과는 이미 들었어. 이제 그만하자. 하지만 진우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아니야. 제대로 얘기하고 싶어. 뭘 더 얘기해? 당신이 거짓말했다는 거? 나보다 회사 사람들과 있는 게 더 즐겁다는 거? 소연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그런 게 아니라. 그럼 뭐야? 진우는 잠시 망설이더니 입을 열었습니다. 요즘 회사에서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 프로젝트는 계속 밀리고 상사는 압박하고. 그래서 집에 오면 또 다른 스트레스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서. 소연은 깜짝 놀랐어요. 내가 당신한테 스트레스야? 그런 뜻이 아니라. 집에서도 뭔가 해야 할 일들이 있잖아. 대화도 해야 하고 관심도 보여야 하고. 그게 스트레스라고. 소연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부부가 대화하고 관심 갖는 게 스트레스라고. 소연아, 오해하지 마. 오해가 아니야. 당신 말이 맞아. 소연은 일어서서 부엌으로 갔어요. 그리고 찬물을 한 컵 마시며 마음을 진정시키려 했습니다. 진우가 뒤따라왔어요. 소연아, 내가 잘못 말했어. 아니야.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 소연은 진우를 바라봤습니다. 나도 이제 알겠어. 내가 당신한테 부담이었구나. 그런 게 아니라고. 그럼 뭐야? 요즘 당신 행동을 보면 집에 있기 싫어하는 것 같던데. 진우는 대답하지 못했어요. 사실이었으니까요. 진우야. 소연이 진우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우리 언제부터 이렇게 됐을까? 뭐가? 서로한테 부담이 되고 피하고 싶어하고. 진우도 아무 말을 하지 못했어요. 결혼 초에는 그렇지 않았잖아. 함께 있는 시간이 행복했는데. 소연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언제부터 우리가 이방인처럼 살게 됐을까? 진우는 소연의 모습을 보며 마음이 아팠어요. 하지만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날 오후 진우는 또 나가려고 했어요. 어디가? 잠깐 나갔다 올게. 또 술 마시러? 진우는 대답하지 않고 나갔습니다. 소연은 혼자 남은 집에서 깊은 생각에 빠졌어요. 저녁 8시쯤 소연은 친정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나야. 소연아? 무슨 일이야? 목소리가 이상한데. 엄마, 부부가 서로 피곤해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 갑자기 왜 그런 소리를 해? 소연은 눈물을 참으며 대답했어요. 그냥 궁금해서. 소연아, 혹시 진우하고 싸웠니? 엄마의 목소리가 걱정스러워졌어요. 싸운 건 아니고 그냥 요즘 서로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결혼 생활이 원래 그런 거야. 처음에는 모든 게 새롭고 좋지만 시간이 지나면 현실적인 문제들이 생기거든. 그럼 어떻게 해야 해? 서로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지. 그리고 솔직하게 대화하고. 엄마의 말을 들으니 소연은 조금 마음이 편해졌어요. 10시쯤 진우가 집에 돌아왔습니다. 평소보다는 일찍이었어요. 그리고 술 냄새도 나지 않았습니다. 들어왔어? 응. 진우는 소파에 앉아서 소연을 바라봤어요. 소연아, 우리 정말 얘기 좀 하자. 응. 소연도 진우 옆에 앉았습니다. 내가 요즘 너무 힘들었어. 진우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회사에서 내가 맡은 프로젝트가 잘 못 되어서 많이 힘들었는데 집에서도 뭔가 해야 할 것들이 많은 것 같고 그래서 피하고 싶었던 거야? 그런 것 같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게 더 잘못된 것 같아. 진우의 목소리가 작아졌어요. 당신한테 더 의지했어야 하는데 오히려 멀어지려고 했어. 소연은 진우의 말을 들으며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나도 잘못했어. 소연이 말했어요. 당신이 힘들다는 걸 알면서도 내 욕심만 부렸던 것 같아. 무슨 욕심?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고 대화하고 싶고 그런 것들. 그게 욕심이 아니야. 당연한 거지. 진우가 소연의 손을 잡았어요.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어. 두 사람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12년 만에 이렇게 솔직한 대화를 나누는 것 같았어요. 여보. 응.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진우는 소연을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물론이지. 진우가 소연을 안아주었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따뜻함이었어요. 앞으로는 힘든 일이 있으면 서로 얘기하자. 응. 그리고 술도 좀 줄일게. 무리하지는 마. 대신 집에서 함께 있는 시간을 늘리자. 두 사람은 그렇게 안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는 도시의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아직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많았지만 일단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그날 밤 소연과 진우는 오랜만에 함께 늦은 시간까지 대화했어요. 서로의 하루 일과 고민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들을 나눴습니다. 마치 연애할 때처럼 말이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진우는 변화하기 시작했어요. 여전히 회사 일로 바쁘긴 했지만 소연에게 미리 알려주고 가능한 한 빨리 집에 오려고 노력했습니다. 소연도 진우에게 압박을 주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대신 진우가 집에 있을 때 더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았어요. 때로는 다시 예전 패턴으로 돌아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했고 솔직하게 대화했습니다. 한 달 후 소연과 진우는 주말에 함께 영화를 보러 갔어요. 오랜만에 둘만의 시간이었습니다. 오랜만이네, 이렇게 나오는 거. 소연이 말했어요. 그러게. 왜 이런 걸 진즉에 안 했을까? 앞으로는 자주 하자. 응. 영화관을 나오면서 진우가 말했어요. 소연아, 고마워. 뭐가? 포기하지 않아줘서. 소연은 미소를 지으며 진우의 팔짱을 꼈습니다. 우리 부부잖아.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온 두 사람은 함께 저녁을 준비했어요. 소연이 요리하는 동안 진우는 옆에서 도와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마치 신혼 때처럼 말이죠. 우리 잘 될 거야. 소연이 말했어요. 당연하지. 진우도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창밖으로는 석양이 지고 있었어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처럼 아름다운 노을이 하늘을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소연과 진우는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어요. 앞으로도 힘든 일들이 있겠지만 이제는 함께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